당신의 가슴 뛰는 순간엔 항상 SK텔레콤이 있었습니다. 첫 휴대폰이 생겼던 순간, 처음 아빠라고 불리웠던 순간,
또 다른 세상을 만날 땐 잠시 꺼두셔도 좋.
또 다른 세상을 만났던 순간,
20살.
그 설레었던 순간, 그리고 오천만이 다 같이 벅찼던 순간에도 당신과 함께해온 SK텔레콤의 40년. 앞으로도 당신의 가슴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뛸 수 있도록 글로벌 AI 컴퍼니 SK텔레콤이 가장 앞에서 뛰고 있습니다. AI로 대한민국을 새롭게 하는 힘, SK텔레콤.